우리가 빨라, 우리가 빨라.
얘네도 셋인데?
우리가 빨라. 어, 여기 꿋꿋하게 옥상 내리는 애 있는데? 어, 갔죠? 내렸노? <laughs> 지오냅니다.
와, 나 장전.
엠투포 기절이에요?
나이스요. 사운드 들립니까?
내가 반 바깥쪽에 있었어, 나. 그 앞쪽 조심해.
안 보여.
돌 조심해, 돌. 에이씨, 그럴 줄 알았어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아, 집안에 발소리 들려.
어, 사운드 하나 더 났어. 나이스. 네 명이었어?
삼뚝, 삼뚝, 아, 삼갑, 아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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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갑,
그니까.
진정해, 진정해.
삼, 삼갑바자.
이멀전시, 아 이멀전시가 아니고 그 뭐야, 그 에이알 보정기 갖다 주면 제동기 하나 드림?
<laughs>
왜?
다 불러봤어.
보정기 있나?
어? 나도 없는데?
물집 뚫러 갈까?
누나 집 가자고?
물집 뚫러 갈까?
육배 남는디
어, 내 필요하지.
버려놨디.
아니, 먹어줘.
내 마음속에
어, 아니,
<laughs>
당장 꺼내리.
당장 꺼내래.
내 가슴에 손 한번 얹어봐라.
보정기 줘?
마이리.
어, 예, 보정기. 보정기!
아, 여기야, 조용히 하고 삼갑바 남아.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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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조용히 하고 삼갑바 남아.
보정기!
보정,
아, 삼갑바.
보정기 여기 있다고.
보정, 보정기!
<laughs> 저 뭐이?
육백, 육백.
어. 하나 가져가라.
뭘 가지고?
오!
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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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암살하려 하는데.
와, 아, 그 앞으로 <laughs> 오면 어떡해.
암살하러 오는데.
옆으로 와서 먹어야지. 앞으로 오는 사람이 없어.
어떤데?
될 뻔했어. 아, 지랄.
집에서 바깥으로 쏜다? 어.
아, 올라왔다 이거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움직이지 마봐, 장만아.
내가 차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어우, 씨발, 지랄.
능선 올라왔어?
형, 이거.
확인.
어?
기절이야, 능선 올라온 거 일 번.
나이스. 그럼 나 이거 저거 살리는 거 볼게.
저격포 이거 맞아?
왼쪽 바위까지 하나 왔고.
확인해. 잠깐만, 여기서 포탑 서줘.
응.
하나 더 뛴다, 왼쪽으로. 왼쪽 바위로 하나 더 뛰는 중.
왼쪽으로 확인. 바로 가. 왼쪽 양각 벌려줘.
이거 쏘는 거 기절이고 삼 번 있어, 삼 번.
한번 확인해.
한번 각이 잘 안 나온다.
이거 살리러 왔을 거야?
아, 빠졌다. 일 번까지. 삼 번은 안 보여 지금 내 시야에서.
확인하. 일 번 빠진 거 머리 안 돼? 집으로 빠졌다. 이거 터치하고 빠진 걸 거야.
확인했고 확인. 삼 번 돌 일 번 돌에 있어.
음, 일 번 돌도 터치 중일 듯? 빠진다, 일 번 돌도. 가개피다, 이거.
집에 빠진 거.
가개피다.
짱구집에 있어?
하나 기절.
어디
몰라, 몰라.
짱구집에 있어?
점프 몰라. 삼 번 기절이야.
집에 둘 더 있다.
삼 번에 셋이야, 지금.
삼 번에서 확인했고 일 번은 모르겠음. 어떻게 했는지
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
잠깐만, 사프란 뭐?
일 번 빠졌어. 삼 번으로 다 빠졌어. 여기 둘
확인했.
어, 짱구집 내 이 층에 있어.
기절이야.
아, 상만 어디 있다고 너?
짱구집 이 층 같은데? 어, 짱구집 이 층에.
어, 이 층 있다. 이 층 있다. 그럼 삼 번에 하나 더 있을 거다.
짱구 집 이 층 기절이야?
오케이.
삼 번에 하나 더 있어. 삼 번 라스트야.
내 발밑 발소리 뭐야?
걔 기절이잖아. 한 번에 셋이었는데?
삼 번 안 보이는데?
내 발밑에 발소리 조금 나는데?
아, 상민이 밑에 있나 보다. 그러면
글로 갔나 보다, 그러면.
빨리 해야 될 듯?
어.
여기 쪽인지 정확히 모르겠어.
확인해. 아, 씨발 여기.
맞아.
아,
맞아.
일 번, 일 번.
집안에? 아, 개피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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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뒷, 뒷방. 뒷방에 있어, 뒷방.
문, 문 깼어야 되는데. 문 바로, 바로 하나 더 있다. 어, 죽었네.
이 구라핑 누굽니까, 이거?
아, 미안. 나 발, 발밑에 소리 들었어.
민수, 민수.
너 야, 서클 개 좋아졌는데, 어떻게 생각해? 야, 근데 나 혼자 지킬 수 있어?
몰라, 그냥 해! 뒤지면 뛰어! 해, 여자!
어? 그래. 일단 갔다 와봐.
해가지고.
길차 소리.
올라간 것 같은데?
온다, 박으러 온다. 할라, 할라. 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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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, 나, 나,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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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안녕하세요. 보세요? 어, 깜짝아.
야, 저 판토시.
박았다, 친구가.
바퀴. 야, 왼쪽에 사운드.
<laughs> 얘 왜 이래?
다시 하나 세웠어.
도망갔어. 왜 핑 세울 듯?
박더니 총소리 듣고 바로 도망가 버리던데.
그니까. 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저, 포토 뒤에 뭐 개많이 실려있어.
어, 그래?
어, 포토 뒤에 짐 한가득이야.
연막 애들 싸우는
뭘 알아?
이게 기절이야? 한 번?
야, 너 좀 친다.
한 번에 둘 이상? 보여.
응. 살리러 간다. 집 애들이 나온 건가? 살렸다 가야 돼. 바위 다시 기절.
나이스 서클. 우리 한 번 더 쓰다 가면 되겠다.
응.
어, 옆에 보급 떨어진다.
맞?
오오오. 오오오.
맞지 않지. 난 쫄지 않아.
차 온다.
응?
야!
야, 씨발.
<laughs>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야, 씨발.
아, 진짜 개웃기네.
야, 웰컴. 어,
어, 좀비 개 뛰어다닌다.
저 타이밍.
좀, 좀비한테 개처맞아.
어?
좀비한테 개처맞.
<laughs> 단차에 세우는 있어. 아, 좀비 숨어있지. 걔 개피야? 걔 기절이야?
에이스.
아까니 설마. 아아아아.
소음기 엠케이 새끼가
야, 쟤 <laughs> 확인 찍혔다.
좀비한테 확킬당했다.
야, 근데 좀비한테 확인 찍히면 킬 뺏기는데?
엥?
나 옷이 떴는데?
오.
자간가?
나가면 어시 자체가 안 뜸. 좀비한테 킬 하면 안 뜰 텐데. 뭐? 우와?
와.
어, 좆되는데요?
와, 근데 이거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. 지금 이 번? 아, 일 번?
이거 많아. 이쪽 라인에 많아, 애들.
밖에 뛰고. 지금 삼 번에 있어.
개피야? 거기 둘이었어, 여기 핑에.
우리 가련이 일 평에서 싸우고 있다. 연막 피고.
그 바위 쏜다 쏘 쏘던 거 개피야?
쏴줘. 그, 이 아래도 있다, 상만아.
뒤에다 들어오네.
뒤에 오른쪽에 차 터진 거 있다? 얼마나? 나이스, 나이스. 날 보고 있네.
이 기다리야. 이 번.
확인했어.
이 번 기절 확인. 아, 차 운전이 안 돼요.
비알 출발한디?
핑 돌도 이 번.
비알, 비알 타고 출발한다.
아, 이 번이 비알이었구나. 나한테 가져.
아. 내가 학교 찍게, 그냥.
와 보던가, 와 보던가, 와 보던가.
학교 꽂았다, 그냥.
와 보던가, 와 보던가. 내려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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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야지.
일 평도 기절이야.
나이스. 야, 이거 딴
나
일 평을 하자, 그냥.
데서, 딴 데서 샷 들어온다.
일단 땡길게.
일 평 비알 하자.
그거 아까 그 뒤에 뒤에 애들
폭 갔다, 폭 갔다. 폭 갔다, 조심. 야, 이거 딴 데 샷 들어와.
응 뺏어버리고 비알 내 거고. 이 새끼 당황했다.
너 쏘던 거 때려놨어. 나이스.
둘이 둘이 입구에서 존나 비비고 있어. <laughs>
나이스.
홈파티 타 있다.
아, 하긴 구다지 하나 타인 거 하긴.
한
잠깐만 잠깐만 입구 막을게.
한 기절이.
입구 막았어.
나이스.
화염병 깎게 그냥 안해.
어, 어 입구 막았어. 입구 막았어. 까. 못 나와. 불 맞았다. 불 맞았다. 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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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끝났어.
일 번 돌까지, 아 이 번 돌까지 뛰었다. 아 일 번 돌.
포터 개피야. 쏘던 거.
가려줄게 가려줄게.
일 번 근처 최소 둘이야 얘네.
앞에 삼 번 쪽 애들을 잡아야 되는데.
왼쪽에도 있다.
일단 펜 좀 긁어와 빠르게.
핑나무.
어. 그 왼쪽 바위, 왼쪽 차 있는 쪽에도 있어.
응, 확인했어.
누나 나야?
일 번까지 하나 붙은 거 나 혼자 정리할게 그냥.
음. 왼쪽 각 벌린단 말이야. 한 번 더.
아 지랄하네.
나이스. 잡은 건가?
어 잡았는데 기절이.
한 번을 다시 뛴단 말이야. 밀린다, 위로.
내거 킬 떴고.
확인했고. 삼 번으로 하나 뛰었고, 이 번 그대로지, 아직.
응, 이 번 그대로야. 차 간다. 이 번으로. 어, 포터?
한 번으로 가.
나가는 거 같긴. 나 왼쪽 저기 좀 붙다가.
아직 이 번 나무 고정이.
포터 개피야.
이 번 나무 뛴다 앞으로.
야, 너 앞으로 차 간다.
잡았어?
나이스.
일 번 나무 쪽에도 있다.
폭이 없다. 이 번 기절이야?
나이스.
이 번 기절이 포터 뒤.
포터 뒤?
몰라, 포터가 움, 어, 포터 뒤.
밀어, 밀어줄게요.
네, 포터.
아, 내가 돌에 있어. 그리고.
아우 씨 저걸 못 잡았네. 얘 지금 둘기절. 나이스.
돌 개피야, 돌 개피야.
필이다.
오른쪽 하나 감는다, 내 쪽으로.
어 오른쪽 오른쪽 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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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도.
걔도 개피야? 머리 때려놨어?
네, 보여?
아, 보여, 보여, 보여. 걔 한 대 더 때려놨어.
나이스. 야, 얘 자가다 상만아. 일 번. 일 번 나무 뒤. 풀숲에 엎드려 있다.
아, 이거 투척이 없어서 천천히 해야 돼.
내린다.
뭐야, 죽었어? 어, 죽은 줄 알았노.
나이스.
어, 죽은 줄 알았다.
나이스 치킨. 이거 나 가고 한 판 한 거야?
치킨.